안녕하세요, 오야입니다. 어, 이거 파이, 파이에서, 어, 하룻밤을 자고 아침이 됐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일 분이고, 어, 호텔 여기 식당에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여섯 시 좀 넘어서 일어났다가, 어, 밖을 내다보니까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일출을 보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다시 잤습니다. 여기 조식으로, 어, 카우똠, 어, 어, 죽 같은 거를, 어, 주고요. 그리고 여기 파이 지역에서 나는, 어, 커피, 커피도, 어, 준다고 합니다. <laughs> 커피카. 어, 그리고 이제 밥을 먹고 나서 아홉 시부터 저기가 연, 연다고 하니까 저기가 이제 파이의 Bamboo Bridge, 대나무 다리가 있는 곳이고, 저의 아침이 나왔습니다.
ข้าวต้มใส่ ตรงนี้ ใส่เลยเหรอ ใส่ที่นี่เหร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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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침 치고 조금 과할 수도 있는데, 카우똠 여기 죽, 카우똠 까이, 어, 여기다가 이 계란을 깨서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피자 작은 사이즈, 여기 손바닥만한 요 작은 사이즈, 여기, 어, 커피, 여기 고산지대에서 나는, 어, 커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란이, 어, 이렇게 잘 익은 계란이, 어, 퐁당 넣고, 아메리카노 런, 오, 진합니다. 여기 간장, 아침 치고는 조금 과할 수도 있죠. 여기, 어, 고수 같은 이렇게 향채도 올라가니까 못 드시는 분들은 빼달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 산에서, <laughs> 산 정상에서 이렇게 피자를 또 <laughs> 먹네요. 소세지랑, 음, 맛살이 들어간 피자입니다. 음, 먹을만 합니다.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거 파이는, 어, 아침이 좀 일찍 시작됩니다. 열심히 저 닭들도 울어주고, 그리고 여기 공사하느라고 뚱땅뚱땅 거리는 소리도, 어, 장난 아닙니다. 어, 파히 주차장에서 내려다보는, 어, view입니다. 이 파히 빌리지 자체가, 어, 큰, 크지 않기 때문에, 어, 둘러보는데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날 좋은 날 오면은, 어, 저쪽에서 일출을 또 볼 수가 있고, 어, 여기서 sunset은 볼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와서 직접, 어, 보는 이 경치는 말로 표현이 안 되고요. 저기, 어, 저게 이제 네 명이서 타는 그네인데 저 실제로 타는 걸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기 나무로 이렇게, 어, 삼각대로 저렇게 세워져 있는 게 그네입니다. 그네. 파이의, 어, Bamboo Bridge가 저기 눈앞에 있습니다. 어, 구글맵상으로는 저기 오전 아홉 시부터, 어, 영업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오는 길이, 어, 길이 좁고 차량 통행이 좀 어려워서 가급적이면은, 어, 걸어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게 완전 산이라서, 어, 모기 기피제나 선크림 같은 것들은 꼭 준비를 잘 하셔서 와야 됩니다. 산에 다, 어, 커피나무입니다. 커피나무. 이 파이에서 직접 키우는 커피나무.
파히빌리지 저기에서 여기 Bamboo Bridge까지 어, 걸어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 소요됩니다. 여기 길이 원체 어, 좁다 보니 어, 차량 두 대가 어, 동시에 통행이 조금 어렵습니다. 후진으로 열심히 어, 가야 되고, 이쪽에 숙박도 어, 하나 보네요.
พี่คะขึ้น นี้ค่ะ แล้วก็วนออกฝั่งนี้ค่ะ ค่ะ เสียค่าขึ้นยี่สิบบาทค่ะ ค่ะ
사와디카 팅카 이십 바. 여기 Bamboo Bridge 가려고 했더니 입장료가 이십 바트를 달라고 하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넣어주면 됩니다. 이거를 요렇게, 어, 어, 요렇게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진짜 이십 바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저기 숙박을, 어, 하는 경우에는 조금 금액이 저렴하거나 하겠죠. 저기 저렇게, 어, 글램핑 장처럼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아침 먹으러 나온 복장으로 그냥 온 거라 슬리퍼 신고 왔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운동화를 추천드립니다. 이거 우산이 너무 무게 때문에 처져서 그런 건지 너무 낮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지간하면은 머리에 다 닿을 것 같습니다. 또 경사가 오르막이 장난 아니네요. 여기 일 층 여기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게끔 여기 숙소가 있고, 여기 이 층, 삼 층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또 있습니다.
아, 저는 여기 카페에 왔습니다. 카페에 앉아가지고, 어, 바로 볼 수 있는 view는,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카페 view. 쟤네들이 점점 <laughs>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침 먹은 것보다는 조금 맛이 없습니다. 약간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맛이. 운무가 점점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 다른 길로 한번, 어, 내려가 볼게요. 여기, 어, 물 위에 이렇게 지어져 있고, 음, 음, 음. 어, 모기한테 엄청 뜯기는 저로서는, 어, 한 번은 경험해 볼 만하지만, 어, 어, 저기 위쪽에도 아까 오다가 이제 두 갈래로 나뉜 길에서, 어, 오른쪽 올라가는 길로 갔으면은 이제 저쪽 숙소로 갈 수 있고, 여기 Bamboo Bridge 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숙소를, 어, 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사진 찍기 좋은, 어, viewpoint 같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고, 이렇게, 어, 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고, 뭐라고 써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어, 제가 아까 여기 표 샀던, 어, 그곳입니다.
제가 봤을 때 좀 이십 바트 안 내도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어, 주고, 어, 끝내는 게 마음 편합니다. 음, 여기 못 가게 이제 막아놨네요. 솔직히 여기까지 몰라서 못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Bamboo Bridge만 있는 줄 알았더니, 어, 그게 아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을에서 오는 길이고, 길이 오다 보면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는데, 오른쪽 올라가는 길로 가시면은 아까 거기서 봤던 저기 언덕 위에 텐트가 있는 곳이고, 여기 아래쪽 길로 가시면은 Bamboo Bridge가 있습니다. 여기가 고도가 대략 한 천팔백 고지대다 보니까, 어, 평소보다 호흡이 좀 가빠집니다. 이 점 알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어제 멋 모르고 그냥 열심히 뛰어다녔다가 지금 요단강, 요단강을 건널 뻔했습니다. 숨이 어찌나 차던지. 이렇게 공사하는 데가 많은데 일단 다 저렇게 수작업입니다. 다 손으로 올리고, 어, 여기는 이제 파미 빌리지라는, 어, 곳입니다. 어, 여기 파미 빌리지가 왜 파히보다 덜 유명한지, 어, 찾는 사람이 왜 더 많이 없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파히 빌리지는 저기 산 거의 최정상 부분에 있어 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경치가 훨씬 더 좋은 반면에 파미 빌리지는 여기 산 중턱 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파히 빌리지에서 보던 그런 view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파미 빌리지가, 어, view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구글 맵상으로 봤을 때는 저기 되게 높은, 어, 파히랑 더불어서 좀 더 파히가 이렇게 산 정상 부분에 있는 줄 알았더니 산 중턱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파미 빌리지는 도로 자체가 굉장히 폭이 좁아서 어, 차량 두 대가 동시에 다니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운전하실 때 조금 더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된다는 점. 여기가 실질적으로 일 층이고 어, 이 층도 있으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은 요렇게 어, 되어 있고, 여기 어, 지옥의 그네가 있는데 너무 위험해서 못하게 고정을 시켜놨죠. 아무튼 파미 빌리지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저기도 약간 뭐 글램핑처럼 저렇게, 여긴 산 중턱 정도 되는 거라서 어, 운무가 이렇게 쫙 이렇게 오면은 운무에 휩싸이는 어, 그런 곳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파히 빌리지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떨어진, 아, 떨어진, 어, 작은 마을입니다. 파히 빌리지에서 여기 파미로 오는 길이, 어, 굉장히 험합니다. 험하고 도로가, 어, 길 양쪽으로, 어, 수풀이 너무 많이 자라 있어서 좋진 않습니다. 확실히 저기 파이 빌리지에서 보던 그것보다 저기 치앙라이 시내가 좀 더, 어, 가깝게 내려다 보이죠. 어, 저기가 이제 커피 주문하는 곳이고, 저는 라떼엔 아이스 라떼를 하나 시켰습니다. 여기는, 어, 미얀마와 태국 치앙라이에 있는, 어, 이미그레이션이고, 여기는 이제 육로로 해가지고 뭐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어, 곳입니다. 여기 이 문 너머로 저기로 가시면은, 어, 저기로 가시면은 미얀마 버마고, 버마 미얀마고, 지금 여기 안쪽으로는 이제, 어, 태국 치앙라이, 어, 태국 치앙라이입니다. 근데 웃긴 게, 어, <laughs> 여기 옆으로 돌아서 가면은 어, 지금 여기, 어, 이미그레이션이, 어, 문을 안 열었습니다. 아직. 음, 뭐 조만간 뭐 육로를 오픈한다 뭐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저기 농카이 쪽으로 해가지고 비엔티엔 넘어가는 쪽은 이제 오픈을, 어, 했는데, 아직 여기, 어, 미얀마랑 여기는 아직까지, 어, 오픈을 안 했습니다. 여기 이미그레이션 주변으로 해가지고 시장이 넓게, 어, 형성이 되어 있고, 미얀마 사람이나 아니면은 그 태국, 태국 사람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언제든지 서로 왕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어, 지난 영상에서 뭐 파히도 그렇지만은, 어, 미얀마랑 국경이 굉장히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사이롬, 어, 워킹 스트리트, 문 닫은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아까 그 국경 보드 있는 그쪽이고, 여기, 어, 지금 이거 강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 이 폭 얼마 안 되는 여기를 놓고, 저쪽은 이제 미얀마, 미얀마 땅이고, 그리고 여기는, 어, 태국 땅입니다. 태국 땅. <laughs> 그래서 솔직히 야간에 그냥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은, 어, 밀입국이 충분히 가능한, 어, 그런 형태죠. 여기가, 어, 태국의 최북단입니다. 여기가 태국의 최북단. 저는 태국의 최북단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 여기 그래도 여기 도심 시내 쪽에 내려오니까, 어, 햇빛이 좀 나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미얀마, 여기는 태국. 제가 있는 쪽은 태국. 여기 태국, 저쪽은 이제 미얀마. 이렇게